예, 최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일 년, 이천십일 년식이고요. 어, 케이브이 삼백 모하비 차량입니다. 좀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은 제가 좀 사고를 더 꼼꼼히 보거든요. 어, 사고 차량이 많은데 지금 사고가 없는 걸로 기록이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다 꼼꼼히 지금 한번 한 바퀴 봤습니다. 지금 휀다 부분 보시면 깨끗하고요. 타이어가 이십 인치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뭐 시작할 때 이미 다 뜯었어요. 다 뜯어서 봤고, 어, 지금 A pillar 쪽에 사고가 있는지 한번 쭉 봤어요. 예, A pillar 깨끗하고요. 사고 부위 없습니다. 좀 제가 오늘은 좀 심하게 뜯어놔 가지고, 어, 좀 다시 정리하면서 볼게요. 이런 마크 있고, 예, A pillar, B pillar 사고 없습니다. 예, B pillar 사고 없었고요. 쿼터 쪽, C pillar 쪽이고요. 제가 이쪽도 다 뜯어봤고요. 예, 지금 오늘 뜯어본, 뜯어봤고 사고 없이 깨끗합니다. 예, 교환 흔적 없고요. 뭐 절단이나 이런 흔적 없, 없네요. 다행히. 예, 지금 운전석 쪽 쿼터 쪽이고요. 제가 보기에는, 예, 지금 운전석 쪽 저 휀다부터 여기 쿼터 쪽까지는 사고 없고요. 본넷도, 예, 제가 보기엔 상태 깨끗합니다. 뒤쪽도 실링부 상태 괜찮고요. 이 차는 좀 튜닝이 많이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배기, 배기 튜닝이 돼 있어요. 저는 저런 업체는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어, 뒤쪽도 보시면은 저렇게, 어, <clears throat> 지금 이런 멤버부를 보강하기 위해서 저렇게 노란색으로다가 하체 보강용 프레임을 더 덧댄 부분이 있어요. 특별히 누유는 지금 보이지 않고요. 예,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좀 튜닝이 돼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가 있는지도 한번 볼게요. 좀 이따가. 예, 지금, 음, 휀다 교환 없어요. 휀다 교환 없고, 뭐 외판도 대략적으로 좀 깨끗한 편이에요. 어, 안쪽 보니까 도어도 건드린 흔적 없고요. 예, 지금 뭐 A 필러도 제가 다 뜯어봤습니다. A pillar, B pillar 지금 다 뜯어봤고요. 예, 시작하기 전에 이미 뜯어서 다 봤습니다. 보시면 깨끗하죠? 예. 예, C, 저기 뭐야, C pillar 쪽도 제가 다 뜯어서 이렇게 뜯어서 다 확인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음, 특이하게 이렇게 좀, 음, 튜닝된 차량들이 사고가 많은데 지금 사고가 없어서 제가 지금 찍었습니다. 예, 좀 이제 이십 인치 휠이에요. 이런 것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베이지색 가죽이고요. 어, 약간, 약간 이렇게 오염은 돼 있어요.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 예, 바닥까지 이렇게 좀 다 저기, 어, 코일 매트 깔려 있고요. 조금, 음, 관리가 된 차량이네요. 예, 썬루프 있고요. 케이브이 삼백 차량입니다. 케이브이 삼백 차량. 예, 예, 운전석 보-, 조수석 쪽도, 어, 약간, 어, 세월의 흔적은 있어요. 예, 실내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천십일 년식 케이브이 모하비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사륜구동이요. 사륜구동에 주행거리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어요. 예, 뭐 옵션은 썬루프 있고요. 썬루프에 하이패스에, 어, 이거는 순정 내비가, 순정 내비고요. 그 다음에 프로토 에어컨에, 예, 조수석은, 어, 그게 없네요. 저기 통풍 시트가 없네요. 운전석만 통풍 시트가 있고요. 어, 엔진 소리가 참 좋아요. 지금, 음, 미션 충격도 없고요. 그렇게 탁탁 치는 느낌. 예, 보세요. 예, 지금 후진, 중립, 드라이브, 예, 울컥거리거나 밀리거나 이런 느낌 없습니다. 예. 음. 엔진 소리도 좋고요. 미션 충격도 없이 괜찮아요. 자, 제가 커버를 좀 띄워봤어요. 저기 뭐야, 그 개조를 했어요. 흡기 튜닝을 했어요. 흡기 튜닝. 흡기 튜닝하고 지금 터보 쪽에도 이렇게, 어, 파이프를 변경을 했고요. 흡기 쪽도 파이프 변경을 했어요. 어, 에스 원 엔진이죠. 에스 원 엔진 이천십일 년식이니까 이천십이 년식에 아마 이천십이 년 이월식인가 삼월식인가부터 에스 투로 다 바뀌었죠. 어, 요쪽에 보시면 이게 오일 필터예요. 이 오일 필터 주변에 누유가, 어, 에스 원 엔진의 좀 고질적인 병인데, 제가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어, 그렇게 오일이 이렇게 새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엔진 소리도 차분하니 괜찮네요. 예, 커버 장착하고 잠깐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예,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육십오 오십에 이십 인치 알이고요. 지금 브레이크 튜닝이 돼 있어요. 저, 저는 근데 이렇게 좀 이런 업체가 어디 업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브렘보, 브렘보 디스크는 아니에요. 아, 제가 옛날에 좀 경주용 차 좀 만졌는데 제 기억으로는 순정은 아닌 것 같아요. 제 아직도 제가 뭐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이게 피스톤이 지금 여섯 개잖아요. 하나, 둘, 셋, 여섯 개짜리고요. 근데 브렘보는 가격이 좀 많이 비싸서 아마 이 브렘보를 좀 이렇게 카피한 거 아닌가 싶어요. 제 생각에. 예, 보시는 것처럼, 아, 이게 튜닝이 돼 있네요. 스프링 튜닝하고 쇼바하고 튜닝이 돼 있어요. 오무기어죠, 오무기어. 오무기어 교환돼 있네요. 아, 오무기어가 새 거예요, 새 거. 오무기어 교환돼 있고요. 이 차는 좀 정비도 받고, 어, 볼 조인트도, 자, tie and rod하고 볼 조인트도 수리가 돼 있어요. 예.
어, 아, 저는 좀 튜닝을 많이 했어요. 지금 활대링크도 강성으로다가 굵기가 다르죠? 일반 차량 승, 저기 뭐야, 순정품하고 굵기가 달라요. 활대링크하고, 아, 쇼크옵서버하고 스프링하고 다 수리가 되어 있네요. 네. 뒷바퀴도 뭐 타이어는 제가 보기에는 뭐 뭐라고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지만 한 육십 퍼센트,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네, 뒷바퀴도, 예, 브레이크 튜닝 돼 있어요. 어, 뒷바퀴 쪽도 저쪽 안에 보시면, 어, 활대링크도 다, 헉, 어우, 활대, 활대도 다 바뀌었어요. 어, 그리고 아까, 아까 말씀드린 저쪽 멤버, 멤버 지지대, 그 이 노란색 파이프 있잖아요. 멤버 지지대를, 어, 보강 파이프를 썼어요. 어, 디퍼렌셜 기어 쪽에 누유 보이지 않고요. 하체 쪽에도 제가 보기에는 크게 누유 보이지 않-, 않습니다. 앞쪽에, 예, 앞쪽 디퍼렌셜도 보이지 않고요. 멤버 괜찮고요. 좀 투자를 좀 많이 한 차네요. 좀. 어, 어, 배기. 배기 튜닝이 돼 있어요. 배기 튜닝. 배기 튜닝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뒤쪽도 멤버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 이 버튼이 배기 튜닝을 해서 배기음이 변경되는데 이게 핸드폰으로다가 들릴지 모르겠어요. 지금 누르면 약간, 예, 켜져 있는 상태고 이걸 끄면, 예, 소리가 조금 차이가 나네요. 예. 예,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일 년식, 예, 모하비 탑승하고 있어요. 십사만 킬로. 배, 흡기 튜닝이 된 차, 흡기랑 배기 튜닝이 된 차예요. 지금, 어, 배기 튜닝은 꺼놓은 상태고, 어, 지금 좀 밟는데, 아, 기가 막히네요. 예. 브레이크도 식스필에서 진짜, 어, 멈추는 것도 멋지게 멈추고요. 어, 제가 단언컨대 일반 모하비하고 다릅니다. 느낌. 확실히 튜닝이 되어 있는 차는 좀 다르네요. 그 제가 영상에 올려드린 차 있죠? 십오만, 십오 년식 차. 아, 그 차하고, 어, 키로수는 조금 차이도 있고 가격도 차이가 있어요. 근데, 어, 느낌 확실히 좋습니다. 느낌이 확실히 괜찮아요. 다르네요, 느낌이. 예. 최 팀장입니다. 예, 보여드린 대로 이천십일 년식 시월, 이천십일 년 시월식 차량이에요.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흡기 배기 튜닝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타이어, 휠 다 보여드렸다시피 다 브레이크까지 다 튜닝 돼 있습니다. 배기까지 튜닝이 돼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나가는 게 다르네요. 예. 제가 단언컨대 여태까지 제가 타본 모하비 중에서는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튜, 튜닝이 돼 있는 차량이라 그런지 이게 치고 나가는 게 좀 무섭게 치고 나간다고 해야 될까요? 어, 좀 되게 경쾌하고 엄청 잘 나갑니다. 어우, 기름도 좀 먹을 것 같아요, 이러면. <laughs> 아무튼 제가 보, 제가 느끼기에는 진짜 뭐 지금 아무튼, 어, 차 상태도 양호하고 사고 없고, 어, 괜찮습니다. 뭐 옵션도 이렇게 지금 썬루프 있고요. 케이브이 삼백, 예, 이천십일 년 시월식 차량입니다. 예, 뭐 영상으로 다 제가 다 표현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차를 한 사십 분 정도 봤는데, 예, 지금, 아, 이 차를 지금 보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좀 빨리 끝냈습니다. 뭐 또 빨리 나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또 만약에 판매가 안 된다면 또 제가 또 판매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 드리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 연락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